나를 바보라고 하는 것들 다 족가라.
방구석 언니들.
중학교를 들어갔는데 수업 시간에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수학 수업도 그렇고 영어 수업도 그렇고. 시험을 쳤는데 당연히 못 쳤겠죠? 그래서 부진아 반이라는 데를 들어갔어요. 저는. 내가 바보인가 라는 생각을 했죠. 학교라는 데가 기초를 알려줘야 하는 곳인데 그러지 않으니까 부진아 반이 생기는 거죠. 되게 이상한 구조예요. 학교가 되게 이상한 거고, 그리고 내가 바보가 아니라.
고등학교 때 그랬는데 예습을 많이 안 하고 갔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학교에서 따라가기가 어려웠겠죠? 나만 수업을 못 알아듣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자존심이 진짜 많이 상했어요. 공부 못하는구나. 나 혼자 못 알아듣는 것 같아. 그런 생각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대부분이 못 따라갔어요. 나는 확신할 수 있어. 못 따라간 건 나뿐이 아니야. 다들 속으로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말을 안 했을 뿐이지. 나 혼자가 아니었던 거야.
부진아도 저 혼자 아니었어요. 못하는 게 왜 바보라는 자기 비하하는 말로 이어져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공부 못한다고 스스로 바보라고 생각하는 거, 자기를 되게 낮잡아 부르고 자기 욕하는 거고 자기 비난하는 거란 말이죠. 바보도 되게 가벼운 말 같지만 아니에요. 그거 되게 상처되는 말이에요.
우리 사회는 공부 잘하는 사람을 너무 추켜 세워요. 못하는 사람의 자존심을 짓밟아. 공부 못하면 넌 낙오자, 넌 실패자 라고 낙인을 찍는단 말이죠. 요리 못한다고 바보라고 하나요?
아니요.
뜨개질 못한다고 바보라고 하나요?
아니요.
아니잖아요. 공부도 못한다고 비난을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왜 비난을 하느냐? 공부가 전부인 것처럼 생각해서 그래요. 학교만 나가면 공부가 아닌 다른 것들이 훨씬 더 많은 세상이 돼요. 우리가 학교에 있기 때문에 알아채지 못하는 거죠. 공부 못한다고 바보인 거 아니고 각자 잘하는 게 다른 거고 못하는 게 다른 거죠.
듣지 말아야지.
됐지만
듣지 마! 나를 위해서 듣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어려우면 스스로에게라도 그런 말은 절대 안 하시는 걸로. 나라도 나를 지켜야죠.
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인정. 조카 이 개새끼들아!
<laughs> 나를 바보라고 하는 것들 다 족가라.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해.